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자, 벌써 시월 마지막 공모주입니다. 청약을 두 종목밖에 하지 않는데 시월 마지막 공모주가 되었고요. 여하튼 청약하는 종목이 없기도 하지만 증시가 워낙 뜨겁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은 분들이 공모주 청약에 참여하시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끝난 이노테크 일 일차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얼마나 들어왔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내일 어떻게 마감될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끝난 일 일차 결과를 보니까 십사만 팔천 계좌 들어왔더라고요. 지난번에 노타와 비교했을 때 약 이만 삼천 계좌 더 많이 참여를 하셨고 비례 경쟁률은 백이 대 일, 증거금은 약 천육백칠십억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비례 경쟁률은 노타보다는 조금 낮게 마감이 되었는데, 그래서 일 일차 결과를 보니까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예상했던 거를 약간은 수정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균등 배정은 올리고 비례 배정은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여하튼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먼저 청약 단위부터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노테크는 열 주부터 청약을 신청할 수가 있거든요. 균등 청약을 참여하신다면 칠만 삼천오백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반 고객은 만 사천 주까지 청약할 수가 있고 풀청약 증거금은 약 일억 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제가 잠시 후에 비례 경쟁률을 예상을 해보겠지만 아무래도 비례 배정이 되려면 삼천 주 이상은 청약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천 주부터 만 주까지는 오백 주 단위로 신청할 수가 있고 만 주를 초과한다면 천 주 단위로 신청할 수가 있으니까 비례 청약을 하시려는 분들은 청약 단위 먼저 확인하시고요. 증거금을 이체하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균등 배정을 예상을 해보면 이노테크는 지난번에 명인제약보다는 그래도 오만 계좌 정도는 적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명인제약처럼 오십만 계좌 넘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렇지만 노타보다는 일 일차에 이만 계좌 정도 더 많이 들어왔으니까요. 아마 노타보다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청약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일차 대비 이 일차에 얼마나 늘어나는지가 중요한데 명인제약은 이 점 육 배가 늘어났고요. 노타는 삼 점 일 배가 늘어났으니까 두 종목의 중간 정도인 이 점 팔 배 늘어난다고 예상을 해보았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노테크는 사십이만 계좌 정도가 참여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번 종목은 균등에 이십이만 주가 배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의 예상대로 사십이만 계좌가 들어오면 균등 배정을 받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마 두 계좌 청약을 하시면 한 계좌 정도 받을 것이라고 예상하고요. 배정 확률은 오십이 퍼센트 정도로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비례 배정은 저번 주 금요일에 말씀드렸던 거를 약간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일 일차 결과를 보니까 저번 주 예상보다는 조금 적게 들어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난주에 노타가 오천오백육십삼 대 일로 마감했기 때문에 이노테크도 한 오천오백 대 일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지만 아무래도 케이비증권은 미래에셋증권보다는 청약 한도가 적고요. 그리고 오늘 일 일차 경쟁률을 보아도 노타보다는 조금 적게 들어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노테크는 비례 경쟁률이 오천 대 일, 증거금은 팔 점 일조 원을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한 대로 경쟁률이 오천 대 일이라면 한 주 배정에 필요한 증거금은 삼천육백칠십오만 원이고요. 이틀간 이자 비용이 이 점 칠 퍼센트 금리 기준으로 사천육백 원입니다. 그래서 상장일에 만 구천팔백 원 넘어가면 손익분기점을 넘어가게 되는데 아마도 특별한 변수만 없다면 뭐 시초가부터 이만 원 이상은 충분히 시작할 것이라고 예상하니까요. 비례 청약을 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는 수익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자, 그러면 내일 청약하실 분들 잘 마무리하시고요. 그리고 내일은 특별하게 말씀드릴 컨텐츠가 없으니까 이노테크 청약이 끝나면 결과를 간단하게 정리하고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